안녕하십니까. 어제 모처럼 가을비가 내리고 나서 날씨가 좀 쌀쌀해졌는데요. 하늘은 구름 한 점 없고 아주 날씨는 좋습니다. 제가 지금 오다가 뿌리를 몇 개 캐봤습니다. 이 식물입니다. 벌써 뿌리가 이렇게 굵고요. 아주 싱싱합니다. 무슨 식물인지 아시겠죠? 네, 달맞이꽃입니다. 이 달맞이꽃은 잎과 뿌리를 식용할 수 있고요. 약재로서도 아주 중요한 유용한 식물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는 이번 가을에 맺힌 씨앗들이 그대로 이렇게 통통하게 있고요. 씨앗들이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달맞이꽃 종자 모습입니다. 몇 개를 까봤는데요. 이렇게 작은 씨앗들이 아주 무수히 많습니다. 이 달맞이꽃은 이렇게 씨를 맺게 되면은 뿌리가 목질화돼서 죽습니다. 이게 목질화된 뿌리입니다. 이건 약재로서 가치가 없습니다. 나무 같습니다. 아주 단단한. 이 달맞이꽃은 보통 결실이 된 해에 이 씨를 떨구고 싹이 터서 겨울을 나고 다음에 성장해서 씨를 맺고 죽는 이 년생입니다. 네, 그런데 이 달맞이꽃은 가을에 씨가 떨어져서 벌써 이렇게 크게 자랐을 리가 없고요. 이것은 올 봄이나 여름에 싹이 터가지고 이렇게 자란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겨울을 나고 내년에는 일찍 꽃이 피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작은 것은 여름에 일찍 꽃이 핀 데서 씨가 떨어져 가지고 발아해서 이만큼 자란 것입니다. 이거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네, 뒤끝에 약간 아린 맛은 있는데 맛이 달고요. 향기롭고 좋습니다. 네, 뿌리를 씹다 보면은 약간 점액질도 느껴지고요. 이 달맞이꽃은 독성이 없고 안전한 약재입니다. 아주 흔한 식물이지만 약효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가 주 약재이지만 씨앗도 탁월한 효능이 있고 잎줄기도 약재와 식용으로 이용합니다. 달맞이꽃 뿌리의 한약명을 월견초 또는 대소초라 하고요. 씨앗을 월견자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따뜻한 약재입니다. 이 달맞이꽃 뿌리는 근육과 뼈를 튼튼히 하고 풍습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뼈가 약하거나 부러졌을 때도 효능이 있습니다. 오래 복용 시에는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며 신경통, 근육통이 사라지고 몸의 면역력을 길러주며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뿌리는 특히 염증 질환에 좋아서 여드름, 습진 같은 피부 염증과 감기, 인후염, 기관지염, 위염, 천식, 관절염, 류머티즘 같은 질병을 치료 예방해 줍니다. 여성 갱년기 장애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달맞이꽃 씨방에는 씨앗이 꽉 차 있습니다. 요즘 이 달맞이꽃 종자유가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자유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지 못하는 필수 지방산인 리놀렌산, 감마리놀렌산과 아라키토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감마리놀렌산은 모유와 달맞이꽃 종자유에만 들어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추고요. 혈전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혈압이 조절됩니다. 몸속의 염증, 당뇨가 개선되고 면역체계가 강화됩니다.
이 달맞이꽃 종자유는 남녀에게 다 좋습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서 갱년기 장애나 생리통, 생리 불균형을 바로잡아줍니다. 골다공증 예방과 항암작용, 간기능 개선, 피부염, 아토피 같은 피부질환 개선 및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고요. 체지방 조직을 자극해서 비만이 예방됩니다. 달맞이꽃은 봄철에 부드러운 잎줄기를 나물로 먹고 이 생뿌리를 발효액을 담그고 갈아 먹거나 달여 먹어도 좋습니다. 꽃은 나물로 식용이나 꽃차로 이용합니다. 약재 이용은 이 뿌리 말린 것을 하루 기준 이십 내지 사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요. 말린 씨앗은 사 내지 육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이 달맞이꽃 씨앗을 털어서 기름을 짜기는 쉽지 않습니다. 씨앗을 달여 복용하거나 요즘 판매되는 종자유가 많습니다. 그 판매되는 것을 구입해서 이용해도 좋습니다. 오늘은 달맞이꽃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